안녕하세요. 강북청솔학원 전략담임 박세웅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서울시립대학교 수시 모집 전형 계획안 분석과 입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립대학교 아무래도 학생들이 많이 선호하는 대학인지라 관심도가 높을 텐데요. 그렇다면 어, 이공이오 수시에서는 어떤 변화된 사항이 있고 작년 입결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서울시립대학교 입학전형 주요 사항입니다. 어, 모집인원에 대한 비율이요, 학생부 종합전형이 늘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삼십오 점 팔에서 사십이 점 구. 자, 따라서 교과 전형인 지역균형 선발 전형은 모집인원이 약 이 점 이 퍼센트 정도가 감소를 했습니다. 자, 이 점이 어, 교과 전형을 늘리는 추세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을 늘렸다는 것은 아무래도 성적이 중상위권인 학생들에 대해서 생기부가 잘 기록이 되어 있다면, 어, 도전을 해도 괜찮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수시 모집 지원 현황을 보면요, 작년에 지원 현황 자체가요, 논술 전형이 삼십사 점 삼삼 퍼센트, 그 다음에 교과 전형이 구 점 육공 퍼센트, 그 다음에 면접형이 이십사 점 육사, 학생부 종합전형 이 서류로만 보는 게 십팔 점 이공입니다. 따라서 교과 전형은 다소간 하락을 했으나 종합전형에서는 역시나 지원 현황도 좀 늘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먼저 논술 전형 입시 결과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서울시립대 논술 전형의 특징은 논술이 칠십, 그 다음에 교과가 삼십입니다. 아무래도 논술 전형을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교과에 대한 부담감이 있는데요. 입결을 놓고 봤을 때는 그렇게 교과에 대한 유불리가 잘 보여지지 않습니다. 평균 약 사 등급대에서 학생부 등급이 성립이 되니까 교과가 조금 다소간 부족해도 논술을 착실히 준비한 학생들은 서울시립대학교 전형에 지원을 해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논술 전형 입시 결과를 보면 전체 평균은 삼십사 점 삼삼 대 일입니다. 아무래도 수능 전에 있는 논술 시험이다 보니까 결혼 없이 모든 학생들이, 지원자들이 다 시험에 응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학생부 평균 등급은 네, 약 사 등급대에서, 어, 형성이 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어, 지역균형 선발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 전형이고요. 학생부 교과 백 퍼센트로 뽑습니다. 일반 선택 구십 퍼센트, 그 다음에 진로 선택 상위 생각목 십 퍼센트 반영입니다. 학교별 추천 인원은 열 명 이내로 되어 있고요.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있습니다. 교과 전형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수능 최저인데요.
자, 서울시립대 같은 경우는 세계 영역 등급합 칠 이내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년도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의 충족 현황을 보면 약 오십 퍼센트 정도만이 수능 최저를 맞췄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자, 올해같이 수능의 난이도가, 어, 다소간 어려워질 경향을 보이는 경우에는 입결도 조금 더 하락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예측이 됩니다. 따라서, 어, 본인이 다소간 불리하다 하더라도, 어, 수능 최저를 맞출 수 있다면 네, 지역균형 선발 전형 꼭 지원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어, 입시 결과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 전형에서 입시 결과는요, 어, 학생부 평균 인문계 등급이 이 점 공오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어, 행정학과가 이 점 이오고요. 그 다음에 사회복지학과 이 점 영, 경제학부가 이 점 공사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특이한 점은요, 국사학과의 학생부 등급이 일 점 구일, 자유전공학부가 일 점 팔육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국사학과가 행정학과보다 더 높게 나온 이유는 아무래도 서울시립대가 갖고 있는 어떤 특징 중에 하나이기도 하겠지만, 일반고 학생들 중에 국사학과에 대한 매니아층들이 서울시립대학교에 좀 많이 지원한 경향을 보이는 걸로 예측이 됩니다. 지역균형 선발 전형에서의 자연계 학생부 등급은요, 일 점 구일 됩니다. 어, 다소간 낮은 학과로서는 토목공학과가 이 점 오공이 됐고요. 환경원예학과가 이 점 공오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일 점대 후반에서 형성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어, 블라인드 서류고요. 면접평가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모집 단위별 인재상에 부합한다고 자신을 추천할 수 있는 자가 하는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단계별 반영비는 작년까지는 일 단계 서류 백이었고요. 이 단계에서 서류 육십, 면접 사십이었는데 올해부터는 일 단계 서류 백, 그 다음에 면접이 오십으로 올라갔습니다. 서류형에서는요, 네, 서류평가 백 퍼센트로만 선발을 합니다. 어, 선발 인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발 인원을 봤더니 네, 경쟁률 자체가 이십일 점 삼삼 대 일로서요. 전년 대비해서 지원자가 삼십오 점 칠 퍼센트로 많이 지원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학생부 종합전형 전형 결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열별 교과 성적을 보게 되면요. 인문계열에선 일반고 이 점 칠일, 특목고 사 점 칠일, 자연계열에서는 일반고 이 점 육삼, 자사고 사 점 오팔, 특목고 육 점 오육으로 나왔습니다.
어, 아무래도 학생들의 어떤 선택의 다양성과 또 경험의 다양성을 좀 하다 보니까 특목고랑 자사고의 내신이 일반고보다는 다소가 좀 낮게 나왔습니다. 자, 면접의 영향력인데요. 자, 올해 들어서 서울시립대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가장 많이 바뀐 점을 한 가지만 꼽으면 면접 비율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로 상승을 했다는 겁니다. 따라서 어, 일 단계를 통과한 학생들은요, 면접을 충분히 준비를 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작년 같은 경우에서는요, 면접 반영 비율이 사십인데도 불구하고 원점수 일 배수 밖에서 무려 오십이 점 구 퍼센트가 최종 합격을 했습니다. 따라서 어, 상당히 면접 영향력이 크다라고 이렇게 예측이 가능하네요. 자, 서울시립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학생들은요, 어, 일 단계 합격과 동시에 본인의 생기부를 철저한 분석을 통해서 면접 준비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되어지네요. 자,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 이천이십육 학년도 입학의 주요 전형의 변경 사항을 보게 되면요, 학생부 종합전형 이 서류형이죠. 네, 거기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합니다. 이합 오인데 단 경영학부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을 함으로써 서류형에서도 약간의 입결의 하락이 예측되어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정시에서 일반 전형 모집 인원이 감소가 됐습니다. 칠백이십육 명에서 육백사십 명으로 약 팔십 명 정도가 감소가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학종의 인원이 좀 늘어나다 보니까 정시에서 모집 인원을 좀 감소한 걸로 보여집니다. 학생부 종합전형과 그 다음에 학생부 교과전형에서의 이천이십오 학년도랑 이천이십육 학년도를 보면요, 이천이십오 학년도는요, 면접형 일 단계에서 서류 백, 이 단계에서 서류 오십과 면접 오십으로 그렇게 바뀌고, 서류형은 수능 최저 이합 오로 된다는 거. 학생부 교과는 네, 교과 백 퍼센트로 하고요. 공통일반 구십 퍼센트, 진로 십 퍼센트로 합니다. 또한 교과에서는요, 수능 최저비 합이 칠입니다. 작년 입결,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네, 최저 통과 인원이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따라서 교과를 쓴 학생들은 아무래도 수능 준비를 좀 철저히 할 필요가 있다라고 예측이 되어지네요. 자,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천이십육 학년도 입학전형 주요 사항을 계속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어, 크게 바뀐 사항은 없고요. 어, 최저학력 기준 적용도와 면접평가 십 퍼센트 상향해서 반영한다는 거, 네, 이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학년도 서울시립대학교 입학전형 주요 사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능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고 생활기록부가 정리되는 게 팔월 삼십일일 기점으로 생활기록부도 정리가 됩니다. 현재 입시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고삼, 그 다음에 N수생 여러분들은요, 어, 각 대학교 모집 요강 꼭 한번 다시 한번 꼼꼼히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고요. 자, 더 자세한 내용이 알고 싶으면 저희 이투스 밴드 방문하시면 많은 내용들이 각 대학별로 있습니다. 꼭 방문하셔서 좋은 자료 제공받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